안녕하세요. 지오갤러리 대표 이병철입니다. 지오갤러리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빈센트 반 고흐 Inspire 컬렉션. 어, 전 세계 작가분들이 그 디지털 그림과 유화 그림을 콜라보를 해가지고 만든 작품을 저희가 벽시계로 구현해봤습니다. 아, 요 그림은 행성간의 인터스텔라 어, 작품을 원작이 그거 같은데요. 이거 비슷하게 생겼는데 인터스텔라의 곡, 어, 작하고 그림하고 콜라보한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상상력을 초월하죠. 이런 그림들은 저 아이들 방, 우리 학생 꿈을 실어준 아이들 방에 딱 걸어주면 아이들이 상상을 더, 상상력을 더 키울 수 있겠죠. 어, 이 그림 벽시계를 구매하시려면요, 어, 네이버 쇼핑에서 지오 갤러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. 판매 가격은 오만 오천 원, 어, 부가세 포함해서 육만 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